자, 스케치 스왑을 한번 해볼까요? 음, 뭘 그릴까, 뭘 그릴까, 뭘 그릴까. 선생님은 타블렛으로 그리고 있는데요. 아, 그릴 만한 게 없네요. 어, 강아지 한번 그려볼까요? 음, 고개를 돌리고 있는 강아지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귀를 우선 그려보고요. 자, 그 다음 얼굴을, 예, 아이, 코가 조금 길게 나왔네요. 아, 네. 이 정도. 음, 눈을 그려주고 나머지 귀도 한쪽, 음, 입도 그려줄까요? 네. 그 다음에 몸을 그려볼 건데요. 자, 음, 꼬리에서 뒷다리, 예. 그 다음, 음, 다리를 그리고, 예, 앞에 다리까지 그리면, 음, 비율은 조금 별로지만 강아지 dog라고 써놨어요. 빡. 예. 자, 이제 그림이 완성되었으면 이 그림을 다른 사람한테 한번 보내볼까요? 누구에게 갈지 모르지만 그림을 이제 바꾸어 봅시다. 자, swapping이라고 해서 바꾸다라는 단어가 나오네요. 자, 어떤 사람의 그림이 나올까? 아니, 상당히 정성스럽게 그려줬네요. 아, 선생님도 좀 더 정성 들여서 보낼 걸 그랬어요. 아, 명함을 안 넣어줬더니 미안하네요. 음, 어, 기타가 나오고, 어, 예, 드럼을 치는 사람, 그리고 기타를 치는 사람까지. 어, 상당히 좋은 그림과 바꾸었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봐요.